안녕하세요, 새라새라입니다. 여러분, 도파민 좋아하세요? 좋아하냐고요? 여러분들의 목마른 도파민을 채워줄 수 있는 스팀게임 클로버 핏입니다. 이 게임은 단순히 룰렛을 돌리면 되는 게임입니다. 룰렛을 돌려서 돈을 벌어가지고 <laughs> 매일매일 정해진 이자를 납입하면 되는 게임인데요. 물론 돈을 갚지 못한다면 죽음으로 갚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은 손맛이 아주 짜릿합니다. 마지막에 나가겠다라고 했을 때 정말 나가겠냐고 물어보는데 한 판만 더 할까 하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미친 중독성의 이 게임은 가격이 만 천 원으로 현재 할인까지 하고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므로 꼭 한 번씩 해보세요. 어? 나 불안해. 어, 육육육 안 떴다. 와, 잭팟이다! 잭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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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팟 터졌네. 체리 잭팟. 야, 이거 얼마일까? 미쳤다, 미쳤다. 야, 야, 미쳤다. 이거 기계 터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미쳤는데? 미쳤는데? 엄청난 잭팟! 굉장한 잭팟! 어떻게 되는 거야, 이거? 왜 이래? 왜 이래? <laughs> 왜 무서워?